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다이어트의 목표는 엄밀히 따지고 보면 지방의 감소에 있다고 할 수 있지만 실제 다이어트 식단에서 제일 많이 말썽을 부리는 것은 역시 탄수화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시작하는 순간 또는 꼭 다이어트가 아니라도 평소에 지방식을 아주 많이 먹는 분들은 그다지 비율이 높진 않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여성들과 많은 수의 남성분들이 탄수화물, 그러니까 하얀 쌀밥, 각종 소스로 맛을 낸 뭐 국수류들. 자, 여기에 가장 위험한 빵이 빠져 있네요. 파이, 피자, 케이크, 그리고 또 뭐 이름은 저도 알 수 없지만 너무너무 맛있는 각종 빵들. 자, 거리에 나가보면 갓 구워낸 빵 냄새를 풍기는 베이커리들이 아주 줄을 늘어서 있습니다. 아, 빠뜨릴 뻔했습니다. 여기에 과일 추가합니다. 그런데 다 쓰이지 못한 이 탄수화물들은요, 몸에서 지방으로 바뀌어 저장이 돼요. 난 지방을 먹지 않았는데도 내 몸에서는 지방이 차곡차곡차곡 쌓이는 거죠. 그래서 저 역시 식사수첩을 쓸 때 가장 많은 잔소리와 더불어 다이어트의 팁을 드리는 것이 바로 탄수화물 부분이기도 해요. 내가 다이어트를 한다면 탄수화물을 얼마만큼 먹어야 할까요? 답은 사람마다 나이마다 달라요입니다. 왜냐하면 소모량이 다르니까. 자, 그래도 오늘은 평균적인 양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우선 내가 어떤 활동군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혹 하루 종일 누워 있어야 하는 경우는 뭐 아주 특별하니까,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경우는 일단 사무직, 거의 앉아서 일을 하시는 경우죠. 그리고 집안일을 하시는 주부 등 일반적인 뭐 삼, 사, 오십 대 중년들을 기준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런 경우 제가 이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적절한 체중 감량 기준을 정하고 그만큼 감량하기 위해서는 하루 백 그램 미만의 탄수화물을 섭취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요, 백 그램이라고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뭐 밥의 그램수를 재고 이렇게 하는 식품의 무게가 아니라요, 그 속에 포함된 당질의 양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가장 주식이 되는 밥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아침과 점심은 밥 반 공기 정도, 그리고 저녁은 밥 대신에 채소 위주의 식단을 드시는 게 그 정도 양에 해당됩니다. 자, 이십오 년 가까이 다이어트 식단을 지도해오면서 저 역시 어, 어떤 기준 식단이 생겼는데요. 수많은 케이스에서 점검된 데이터니까 믿으셔도 좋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요, 전체 식사량을 너무 줄일 필요는 없다는 거죠. 어, 가능하면 배를 불리세요. 배는 부르게 드셔도 좋습니다. 줄어든 밥의 양만큼 나물이라든가 쌈야채, 해조류로 또는 단백질 식품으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이 식단의 원칙은요, 다이어트 당시뿐만 아니라 가능하면 지속적으로 쭉 유지하시면 좋은 탄수화물의 양입니다. 물론 당신이 아주 격렬한 운동을 하시는 분이거나 육체적인 노동을 하시는 분이라면 당연히 달라져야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반적인 사무직, 주부, 일반적인 육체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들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살이 잘 빠질까요? 아니요. 방금 말씀드린 식사의 전제가 하나 더 추가됩니다.
최소한 한 시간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꼭 병행할 것을 권고드립니다. 방금 말씀드린 백 그램 정도의 탄수화물 섭취를 유지하고자 하실 때는요, 운동이 적은 사무직이나 주부의 경우 체중 감량 폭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식사량을 더 줄이겠다고요? 아니요. 권장할 만하지 않습니다. 오랜 경험상 다이어트를 식사량만으로 조절하는 것은 가장 쉬운 방법 같지만 사실은 가장 위험하고 금방 요요가 생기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 몸은요, 오랜 습관에 의존해서 그쪽으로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것을 아주 아주 좋아하는 몸이에요. 방금 말씀드린 식사법은 요요의 위험을 최소화시키는, 그러니까 체중을 감량하고 나서도 꾸준히 시행할 수 있는 건강한 식사법입니다. 적극적인 다이어트 시는 위의 식사법에 운동을 꼭 한 시간씩 매일매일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하는 운동일 때만 몸은 몸에 쌓여있는 지방을 내어놓기 시작합니다. 자, 목표를 달성한 이후는요, 주 이, 삼 일 정도의 운동, 이를 유지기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 몸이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자, 오랫동안 지속해온 그 예전의 체중, 과체중을 자신이라고 여기던 몸이 변화된 몸을 진정한 자기로 인식하고 거기에 익숙해지고자 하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 시간을 잘 보내시게 되면 특별한 외식, 이벤트, 여행 등으로 아주 가끔씩 과식을 하거나 문제되는 식사를 한다고 해도 몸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자, 한마디로 여러분, 루틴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